할렐루야! 오늘의 영어 성경 암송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육 장 십사 절 말씀 같이 볼게요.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네, 오늘 말씀은요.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드디어 이제 다윗이 옮기게 되면서 너무 기뻐서 그 춤을 추는 그런 장면이거든요. 그 법궤라는 거는 기억하시죠? 제가 나중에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지만 그 법궤라는 의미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 함께 하시겠다는 그런 의미인 거잖아요. 그래서 그 법궤를 드디어 예루살렘으로 가져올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리고 성경에 보면요. 어, 다윗이 이 법궤를 안전하게 이동하기 위해서 무려 삼만 명이나 되는 병력을 모았다고 해요. 왜냐하면 혹시 있을지 모를 블레셋의 공격에 대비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무사히 그 법궤를 이제 예루살렘으로 이동하게 되어서 다윗이 너무 기뻤던 거죠. 그래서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서 춤을 추었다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럼 영어로 같이 내용 보겠습니다. Second Samuel chapter six verse fourteen. David wearing a linen ephod. 자, 여기 보면 데이빗하고 쉼표가 이렇게 두 개 나와 있죠. 바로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동사를 어딜 찾아봐도 없어요. 자, 다윗이 뭘 하고 있냐면요. wear 하면은 뭘 입다란 뜻이잖아요. 근데 ing가 들어가면 진행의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입고 있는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아, 데이빗인데 뭘 입고 있냐면 a linen ephod. 자, 리넨은 제가 사전으로 찾아보니까 이게 섬유의 종류예요. 보통 뭘로 쓰냐면 베갯잎이나 식탁보 아니면 침대 시트로 사용을 해요. 아무래도 좀 부드러운 소재이기 때문에 옷, 옷감으로도 사용하겠죠. 그래서 한글 성경에서는 베 에봇이라고 나왔는데요. 영어 성경에서는 찾아보니까 다 리넨으로 표, 표기가 되어 있더라고요. 자, ephod는 뭐냐면 ephod라고 읽기도 하고요. 이거는 에봇인데요. 이렇게 두 가지로 읽어요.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자료를 좀 찾아봤어요. 자, 지금 보시는 이 옷과 장식구들 이런 것들이 예전에 대, 제사장들이 입었던 옷이에요. 지금 다윗이 에봇만 입고 춤을 추었다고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에봇이라는 게 이 앞치마처럼 생긴 이 옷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원래는 이렇게 다 갖춰 입어야 되는데 성경에 보면 에봇만 입고 춤을 췄다고 해요. 제가 또 성화로 이렇게 그려진 그림들을 찾아보니까 여기 보면 에봇이 아니고 또 에봇 띠만 이렇게 두르고 춤을 추고 있는 다윗이 보이죠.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그림 같은 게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지나치고 넘어갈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인터넷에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요즘에 자료들이 굉장히 잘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씩 찾아보셔도 성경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윗이 이렇게 춤을 추고요.
어, 뒤에 보면은 또 다른 그림들이 있어요. 이 그림에서는 어, 에봇 띠와 그리고 이렇게 흉패라는 게 있거든요. 판결 흉패. 어, 여기 있는 흉패만 또 걸치고 춤을 추고 있는 것 같고, 여기서도 띠만 두른 것 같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네, 이렇게 또 그림으로 보니까 또 재밌죠. 그리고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출애굽기 부분에서 우리 이 법궤에 대해서 배운 적이 있어요. 이건 영어로 The Ark of the Lord라고 부르고요. 네, 그래서 법궤 그림도 한번 보시고요. 자, 그래서요, 이 에봇을 입고 있는 다윗이요, 뭘 했냐면 danced, 춤을 췄어요. 어디 앞에서요? Before, before the Lord. 여호와 앞에서 춤을 췄어요. 그냥 췄을까요? With all his might. 네, 여기 보면 might란 단어가 있어요. 아마 영어 공부를 좀 하신 분들은 어, 저거 조동사 아니야? 어, 조동사는 또 뭐야? 네, 조동사는 말 그대로 동사를 도와주는 거예요. 단독으로 쓰일 수는 없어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조동사로 쓰이진 않았고요. 이미 동사가 한번 나왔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명사로 쓰였는데요. 어, 명사로 쓰일 때는 무슨 뜻이 있냐면은 능력, 체력, 뭐 강력한 힘 이런 뜻이 있어요. 성경에 보면 온 힘을 다해서 춤을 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with all his might 하는, 한다는 거는 그의 온 힘을 다해서 여호와 앞에서 춤을 춘 거예요. 그 에봇을 입고요. 그래서 이 with all his might를 응용해서 한번 제가 예시를 한번 들어봤는데요. 이 첫 번째 문장은 사전에서 가져온 거예요. She struggled with all her might to get free. 이건 무슨 말이냐면 그녀가 struggle 했다는 거는 굉장히 고군분투했다는 거거든요. 그녀는 온 힘을 다해서 뭐 힘겹게 나아갔다, 뭐 투쟁했다, 뭐 여러 가지 뜻으로 struggle 이 앞뒤 상황에 따라서 이 문맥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번역할 수가 있어요. 열심히 어려움을 극복하면서 했다는 거예요. 아, 근데 뭐 하기 위해서? To get free. 자유를 얻기 위해, 자유로워지기 위해서요. 그럴 때 사용할 수 있고요. 또 이 두 문장은 제가 만들어 본 문장인데요. I spent a lot of time. 나는 많은 시간을 보냈어요. 뭐 이렇게 직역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많은 시간을 썼다는 거죠. With all my might. 내 온 힘을 다해서요. 뭐 하려고? To read the Bible. 그 성경을 읽기 위해서. 네, 성경 통독이나 성경을 계속 지속적으로 읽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온 힘을 다해서 읽은 거죠. 아니면 I studied the Bible with all my might. 내 온 힘을 다해서 저는 성경 공부를 했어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온 힘을 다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을 동사 부분에 넣으면 돼요. 뭐 요리를 뭐 온 힘을 다해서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뭐 봉사를 할 수도 있고 글을 쓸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이 with all my might라는 표현을 꼭 응용해서 사용해 보세요. 네, 그러면 우리 한 줄씩 따라서 읽어볼게요. 여러분들은 세 번 반복하는 겁니다. David wearing a linen ephod. David wearing a linen ephod.
David, wearing a linen ephod. David, wearing a linen ephod,
danced before the Lord
danced before the Lord, danced before the Lord, danced before the Lord,
with all his might.
with all his might, with all his might, with all his might.
자, 이번에는 열두 번 반복해 볼게요. 아주 천천히 읽겠습니다. 시작. David, wearing a linen ephod, danced before the Lord with all his might. David, wearing a linen ephod, danced before the Lord with all his might. David, wearing a linen ephod, danced before the Lord with all his might. 자, 조금 빨리 읽어볼게요. 시작. David, wearing a linen ephod, danced before the Lord with all his might. David, wearing a linen ephod, danced before the Lord with all his might. David, wearing a linen ephod, danced before the Lord with all his might. 자, 조금 더 빨리 해볼게요. David, wearing a linen ephod, danced before the Lord with all his might. David, wearing a linen ephod, danced before the Lord with all his might. David, wearing a linen ephod, danced before the Lord with all his might. 자, 그럼 우리 이번에는 텍스트 없이 한번 낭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David, wearing a linen ephod, danced before the Lord with all his might. David, wearing a linen ephod, danced before the Lord with all his might. David, wearing a linen ephod, danced before the Lord with all his might.
네, 너무 잘해주셨어요. 네, 오늘 말씀 안에서 나온 것처럼 다윗 왕이 그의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서 춤을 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온 힘을 다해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영어 성경 암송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